<laughs> 머리에다 버섯 모자 쓰고 있는 것 같아. 되게 귀엽네. 여기에 한번 가볼게요. 야, 나 올려줘. 올려줘. 자, 야, 잘 던져야 된다. 잘 던져야 돼. 잘 던져야 된다, 너. 으, 자, 아이씨. 야, 이씨, 하나, 둘, 셋 하고 던져야지. 바로 던지면 어떡하냐. 아이씨. 어, 예, 주무시네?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 얘는, 얘는 시체인가 보다. 그러면 몇 명 더 있어야 될 텐데. 저 일어나세요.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세요. 여기 한 명밖에 없는데요? 여기 한 명밖에 없는데요? 자, 내, 내려가 계세요. 자, 내려가 계시고요. 자, 여긴 끝났습니다. 여기 끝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내려가자. 내려가서 아래쪽에 또 왼쪽을 보라고 하시니까 한번 가볼게요. 이 층의 왼쪽, 그쵸? 이 층의 왼쪽. 자, 내려가자. 자, 따라와봐. 자, 따라와봐. 이 층의 왼쪽을 가보래. 일로 와봐. 다들 따라와봐. 자, 따라와. 따라와. 아이고, 멀다. 어디까지 가야 되지? 그래, 맞아. 아까 이거 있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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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지. 내려줘. 아니지. 이거를 잡고 올리라고. 그렇지. 이 안에 몇 마리 들어있나? 다 나오세요. 자, 에브리바디 나오세요. 한 마리밖에 없는데? 더 가야 되나? 더 가면 있나? 뭐야 이거? 야, 거기 있어봐. 야, 거기 있으란다고 진짜 있는 거야? 잠깐만. 나, 나 뛰어야 되나 보다. 나 던져줘. 잘 던져야 돼. 이번에 하나 둘 셋 하고 던지는 거야. 알았지? 하나. 아, 아이씨. 내가 봤어 너. 너 빠박이 너. 너 노란 모자 너. 내가 봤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어. 아, 쟤 재밌겠다. 어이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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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뭐하냐? 일로와. 뭐야, 이거.
자, 온다. 이번에 세게. 박살 안 나나? 쟤는 어떻게 데려오지? 자, 다시 한번 중간에 한번 올려볼게요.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한번 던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차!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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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저, 저, 아, 아깝다. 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뭐야? 아, 아, 저. 어, 많이 나왔다? 니네 총 몇 명이야? 야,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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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몇 명이냐? 스무 명 됐나? 하나, 둘, 셋, 넷. 야, 번호. 번호, 이 새끼야, 번호, 임마. 하나, 둘, 셋, 넷. 아이, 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차렷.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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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숫자 좀 세보게. 좀 일열, 일열, 일열 종대, 일열 종, 아유, 야, 그냥 와. 알았어, 그냥 와. 가서 뭐 세보지 뭐. 그냥 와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 진짜. 뒤에 있는 놈이 앞으로 오고, 앞에 있는 놈이 뒤로 가고 해서 헷갈리네요. 일단 가서 세보자. 야, 빨리 와. 이 오합지졸들. 빨리 와. 여기, 여기죠? 자, 다 와봐. 다 한번 세보자. 자, 모두 몇 마리인가 한번 세봅시다. 자, 나까지 하면은 딱 되겠죠? 오케이, 됐어, 됐어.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자, 자, 야, 나 들어줘, 들어줘. 나 들어줘. 들어줘. 하나, 둘, 셋, 쳐! 터! 어, 뭐야? 전쟁 중인가? 어, 전쟁 중인가 본데요? 어! 아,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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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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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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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오, 오, 너무 잔인하다. 좀 잔인하네요?
좀 잔인하네요. 자, 한 번은 이걸 터트려야 돼요. 자, 터트리고요. 자, 이제 음파가 사라지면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따! 그렇지, 죽지. 그렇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저기 레버가 있는 이유가 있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어, 야, 왜 안 땡겨져? 어, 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아, 야, 야, 너무 빨리 했다. 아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 자, 이번 철수는 집에 보낼게요. 이번 철수는 반드시 집에 보내겠습니다. 하나, 둘, 아, 안 돼, 안 돼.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자, 음파 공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아, 뭐야. 아, 야, 야, 이게 뭐하냐. <laughs> 놓으라고. 놓으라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둘, 셋. 이건 뭐야? 다섯, 여섯. 아. 아, 이걸 돌아가서 저걸 막을 수 있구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 사다리 중간쯤에 가게 하면 되겠네요.
허, 차. 하나, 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아, 자, 여기서 문제다. 넷, 다섯, 여섯. 아, 여기서 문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졌잖아. 아유씨. <laughs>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헛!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어떻게 하는 걸까요? 뭐 방법 있겠지? 뭘까요? 분명 가면 그냥 죽는단 말이죠. 아, 저걸 자동으로 돌아가게 해서 맞춰야 된다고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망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섯, 여섯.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아, 야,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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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아, 다섯, 여섯, 빵. 아유, 이 새끼야, 임마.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빵. 자식아, 임마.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진짜, 씨. 무슨 미션 임파서블인가요? 아.
자. 아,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coughs> 여긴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문제네요, 또. 셋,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coughs> 넷, 다섯, 여섯, 빵! 어! <coughs> 뭐야, 이거. 아, 여기서부터 풀리는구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음, 알았어. 이 노란 선이 없으면 풀리네요. 노란 선이 지탱을 안 해주니까 날아갑니다. 이 노란색 그 쇠봉이 없는 데서는 세고 가야 돼요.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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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coughs> 여섯. 음, 아, 알았어, 알았어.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아니에요. 다음에 내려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씨. 아이, 진짜. 다시, 다시. <clears throat> 자, 하나. 자, 이거, 자, 저 위에서 또 한번 쏘고요. 자, 이제 뛰어야 돼요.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안전하겠죠? 그렇지. 아, 됐어, 됐어, 됐어. 오, 진짜. 어, 장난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빵. 여기 아니죠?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여긴 그냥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어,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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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네. 여긴 안전합니다. 여긴 안전해요. 아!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 뭐 있는지 좀 볼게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이 게임 재밌네요. 십삼 금보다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올라가면 또 뭐 있는 거 아니야? 올라갑니다. 아, 내려가네요. 내려갑니다.
네, 게임이 정말 독특하네요. 어, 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자, 어떻게, 어떻게 나가야 돼? 어떻게 나갈 거야? 어떻게 나가야 돼? 야, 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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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나가야 돼. 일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떻게 나갈 거야? 죽었는데? 뭐야? 죽었는데요? 어. 자, 물속에 빠졌습니다. 자, 이제 나가야 돼요. 물에, 물에 가라앉기 전에 어떻게 나가는 방법을 찾아야 돼. 뭘까? 뭘까? 이쪽인가? 아, 이거 열어야 돼, 열어야 돼. 열어야 돼. 쟤, 쟤, 열어, 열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호짜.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내. 기운 내. 좀만 더 가면 돼. 철수야, 기운 내. 철수야, 기운 내. 흐짜. 아. 뭔가 되게 시골틱한. 으차. 뽕. 후차. 아, 아닌데? 아니다. 뭐야, 이거. 아, 반대편이구나. 반대편 줄로 올라가는 듯? 저기, 바라보고요. 준비. 뿅. 아, 그렇지. 저 좌우로. 앞, 반동은 앞뒤 반동. 야, 진짜 이거 거의 군필자인데? 이 정도면 거의 차림새도 그렇고 거의 뭐 이거 남파 공작원 아닙니까 이거? 어, 자, 자, 자. 남파 공작원 아닌가요? 어, 우리 동무 리철수, 리철수였구만. 어? 리철수. 에, 저, 어, 아, 아, 죽었고요. <laughs> 우리 리철수 동무 허약하고만. 하체가 허약해. 네. 올라가고. 자, 아. 북파 공작원, 어, 북파 공작원일 수도 있죠. 자, 음, 자, 자, 좀, 좀 위로 올라가 볼까요? 좀 위로 올라가서 뭘 할 수 있나? 아, 반동은 앞뒤 반동. <laughs> 귀엽다. 야, 귀엽다. 야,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laughs> 반동은 앞뒤 반동. 샷, 차. 자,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오케이. 셋에는 뛰어야 돼. 아, 넷에는 뛰어야 돼. 자, 허! 하나, 둘, 아, 늦었어, 늦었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한 번에 뛰어야 돼, 한 번에. 한 번에 뛰어야 돼요. 자, 이번에 한 번에 뛰는 거야. 후차! 자, 밀고. 셋, 넷, 다섯, 여섯. 자고. 자, 그렇지. 아, 자, 왔어요. <clears throat> 자, 흐, 자, 다 왔어. 김정일이 목 따러 왔수다. 자, 아, 뭐야, 이거. 어, 여기로 숨 한번 쉬어야겠죠? 숨 한번 쉬어주고, 여기 사다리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고요. 자, 뭐지? 왜 두 개 다 올라올 수 있게 해놨을까요? 왜 두 개를 만들어 놨을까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잠깐만요. 물론 제가 가는 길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어우, 죽는 줄 알았다. <clears throat> 여기에 길이 없나? 아, 여기 길이 없네. 어! 안녕? 내래 리철수라고 해. 네? 이름이 뭐니? 이름이 뭐네? 쟤는 순인가? 이거를 두 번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걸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올려주고, 하나, 둘, 셋, 뿅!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그럴 필요가 없죠. 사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뭐야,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아, 야, 왜 그래. 참 봅시다. 아, 놔, 놔, 놔. 이게 뭔가 높이가 다른가? 한번 올려보죠. 한번 볼게요. 얘 저기까지. 얘 저기까지.
아, 이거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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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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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잠깐만 보자. 하나, 둘, 셋, 넷. 지금 뛰어야 돼, 뛰어야 돼. 허, 자, 허, 지금, 그렇지. 자, 오케이. 자, 올렸습니다. 샷, 차. 헤헤, very very easy하구만. 이 정도는 뭐 껌이지 뭐. 자, 준비됐나? 튀어, 튀어. 아, 그렇지. <laughs> 이거죠. Very very easy하죠. 잠깐만. 어? 물속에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아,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다른 길 없나? 아, 들어가야 되나 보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잠시만 지나갈게요. 어, 나, 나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 일단 숨 쉬자. 죽었다. 수, 숨이 문제네. 자, 일단 여기까지 오는 거는 좀 쉬웠어요. 여기까지 오는 건 그닥 어렵지 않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 얘, 얘랑 뭐 할 수 있나? 아니야, 아니야. 얘랑 뭐 할 수는 없고요. 일단 어, 숨, 숨 못 쉰다. 숨 못 쉬어요. 숨 못 쉬어. 숨 못 쉬어. 숨 못 쉬어. 자, 어차피 이번에 죽을 것 같아요. 저 이번에 죽을 것 같은데, 숨 못 쉬어서 죽을 것 같은데 일단 건너가 봅시다. 어, 안 죽었다. 야, 뭐야. 하나? <laughs> 미치겠다. 혹시 위에, 위에 뭐 올라가는 길이 있나? 좀 쉬운 길이 있나 봅시다. 없어요. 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어요. 자, 좀 멀리 뛰어야 되니까 좀 아래 잡고, 좀 아래 잡고요. 좀 더 아래, 좀 더 아래 잡고요. 어어어어어. 어, 반동은 앞뒤 반동? 뛰는 거야? 어어어, 야, 야, 야. 물속에 들어가면 좀 떨어지는구나. 속도가 좀 떨어지네. 가자. 쳐! 푸아. 아, 야, 너 물 밖으로 못 나오냐? 아, 여기 올라갈 수 있구나. 아, 여긴 뛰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가자. 자, 일로 올라갑시다. 저는 물귀신 중에 가장 무서웠던 물귀신은요, 이블 위딘에서 물귀신입니다. 이블 위딘. 이블 위딘도 물속 귀신이 있거든요. 정말 짜증납니다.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야, 이게 뭐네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뭐지? 저 한 번에 뛰긴 어려울 것 같은데. 다이빙을 하라는 얘기인데, 다이빙해서 저 아래쪽에 물, 물 아래쪽에 밝게 빛나는 저 문이 있죠. 저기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저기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가자. 첫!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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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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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초, 초, 트, 아이씨. 죽여. 빨리 죽여. 자, 한 번에 넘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야, 너무, 너무 짧게 뛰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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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짧게 뛰었어, 이거. 얜 뭐지? <clears throat> 자, 이 층으로 올라가서 좀 멀리 뛰어야죠. 조금 멀리 뛸게요. 이번에, 자, 끝났죠? 감 잡았어요. 끝났습니다. 훗차! 자, 가서, 자, 대각선으로 헤엄쳐 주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 위로 헤엄쳐 주면서, 자, 직선, 자, 헤엄쳐 주고, 자, 여기서 직선, 자, 올라가고 끝났죠. Very very easy하죠. 여기 어떻게 가지? <laughs> 여기가 문제인데? 저쪽으로 갈 수 있나? 야, 쫄로, 쫄로 갈 수 있냐? 어, 저기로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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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간다. 못 간다. 아, 못 간다. 못 간다. <laughs> 못 간다. 못 간다. 아, 무서워 죽겠네. 아, 어떻게 가야 돼? 한 번에 헤엄쳐서 가야 되나? 어디까지? 짜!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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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여기까지? 아, 아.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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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시만, 발로, 발로 쥐어 차볼라. 자, 여기 올라갈게요. 그 다음에 저기 버튼을 누르는 것 같죠? 뭐야, 이거 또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 뭐죠, 이거? 뭐지? 아, 아닌데? 뭘까요, 이거? 뭘 하라는 거지?
뭘 하라는 걸까요? 이게 존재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쵸? 이걸 누르면 뭐가 있나? 뭐가 생기나? 저기 문이 열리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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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아닌데? 아닌데요. 아, 괜히 한 번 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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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삽됐다, 야, 삽됐다. 어떡하냐? 어떡하지? 자, 좀 더 잠잘 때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 어, 어, 가깝다. 많이 가깝다. 야, 많이 가깝다. 많이 가깝다. 아이고, 죽었네. 반대로 유인할걸. 위로 올라갔는데, 위로 올라가니까 뭐가 없더라고요. 그냥 헤엄치면 됩니다. 이거 뭐 귀신 쫓아오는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귀신 없다고 생각하고 편하게 가면 됩니다. 뭐 저 못 쫓아와요. 못 쫓아오고요. 이쪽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혹시 아니야. 아니야.